안녕 친구들, 난 용찬이라고 해. 모두들 타이니소어에 대해 알고 있어? 요만한 공룡을 말하는 건데 정말 작지? 우와, 진짜 신기하다. 난 캡처카 알키온을 만나고 타이니소어를 모으는 채집가가 됐어. 더 굉장한 건 채집뿐만이 아니라 공룡 배틀까지 할 수 있다고! 타이니소어 고! 마지막 기술이다! 솟아라 세 개의 뿔이여! Triple Horn Attack! 배틀에서 이긴 난 티라노사우루스도 갖게 됐어. 그런데 말이야, 할아버지는 누구세요?
나는 이 땅의 주인 공 박사님이시다.
타이니소어의 수수께끼.
이 땅의 주인이시라고요?
야, 판치.
<laughs> 그래 그래. <laughs> 녀석 참 영리하구나.
어?
아니, 이런 곳에 동굴이 있었나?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죄송합니다.
허락도 없이 들어와서.
어허, 그러면 쓰나? 숨기면 못 살려.
저요?
어냐, 감추지 마라. 난 그거 보려고 여기 온 사람이거든. 오, 이런 건 자세히 봐야만 해.
아이, 걔는 제 건데.
오, 이것은 그야말로 트리케라톱스와 티라노사우루스의 미니어처. 이건 대발견이야. 당장 축하 케이크를 준비하라고 전화를.
대체 뭐 하시는 분이야?
어디 갔나? 아이고, 집어놓고.
그 타이니소어는 채집가의 것이다.
오, 자넨 알키온이로군.
어떻게 내 이름을?
그리고 나용찬, 홍유미, 안경준. <laughs> 마지막으로 판치. 너희들 예전부터 천년나무에다 비밀기지 만들고 있었지? 오늘은 발전기를 완성하고 전구에 불을 켜고 장난감도 갖다 놨고.
어떻게 그걸?
놀랐냐?
우와, 뭔가 굉장한 집이다.
<laughs> 당연하지, 내 집인데. 자, 그럼
우와!
어서 오세요.
우와, 여기 대단하다.
티라노사우루스의 뼈.
이건 화석이야.
근데 왜 여기 있대?
박사님은 공룡과학자세요?
맞아요, 용케도 알아냈구나.
사방이 공룡인데 모르면 더 이상하죠.
그건 또 몰랐네. <laughs> 됐고, 이쪽으로.
이리 들어오너라. 좀 흔들릴게야.
엘리베이터인가?
아유, 귀여운 내 새끼들.
진짜 괜찮을까?
자자, 도착했어요.
기계 진짜 많다!
오, 설비가 대단한 연구실이야.
그러게.
공 박사님 알고 봤더니 엄청난 분이신 거 아니야?
그런 건가?
여기서 놀아라. <laughs>
타이니소어들을 이제 어쩔 생각이지?
걔는 제 친구예요.
말 안 해도 때 되면 돌려줄 거다. 그 전에 질문 좀 하마. 이 타이니소어는 어디서 났느냐?
숲에 있길래 그냥 잡았는데요.
알키온, 혹시 다른 곳에도 타이니소어가 있나?
분명히 존재한다.
진짜? 몇 마리나?
수십, 아니 수백 마리일지도 몰라.
그렇게나 많이?
근데 왜 우린 타이니소어의 존재도 몰랐을까?
녀석들은 왜 모으는고?
나는 캡처카. 흩어진 타이니소어들을 모아 다이노사우로이드에게 돌려보내는 것이 내 임무니까.
무엇이라? 방금 다이노사우로이드라고 했나?
다이노 새우 어쩌고가 뭔데요?
이거다, 이거! 신비의 공룡인간.
공룡인간?
다이노사우로이드라는 것은 공룡의 최종 진화 형태다.
뭔 소린지?
포유류의 최종 진화형이 인간이라면 공룡이 진화해 인간의 형태를 갖춘 것이란 뜻이야. 공룡 시대는 약 1억 6,500만 년. 그만큼의 기간이라면 지적 생명체로 진화하는 것도 무리가 아니지.
하지만 그런 얘긴 처음 들어요.
공룡도감에도 안 적혀 있었는데.
아마 그럴 게다. 그들이 존재했다는 증거가 없으니까 그야말로 상상의 생명체인 거지.
아이, 그럼 뻥이란 거예요?
응? 그래서 말했잖냐? 방금 막 그 존재가 나타났다고. 타이니소어와 더불어 대단한 발견. 아이고 이뻐, 아이고 귀여워라. 아, 벌써! 축하 케이크를 주문해야 하는데 빵집에 전화한 걸 깜빡했네. 휴대전화가 어딨나? 휴대전화, 전화야. 아유, 전화기한테 전화를 해볼 수도 없고.
덜렁이 박사님이시네.
근데 알키온, 그 다이노사우로이드라는 거 진짜 있어?
사실 난 그들의 목소리며 모습이며 기억나는 게 아무것도 없어.
뭐?
솔직히 말하자면 내가 어디서 왔는지마저 잊은 상태지.
어떻게 된 거야?
분명히 우주 어딘가에 있는 일그러진 공간을 이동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다이노사우로이드의 세계에서 온 것만은 확실할 거야.
뭔 소리야 그게?
뭔 소리야 그게? 오늘은 배달이 안 된다니! 이번 대발견 축하 못하면 사장님 탓인 줄 알아요. 융통성이 없어. 좀 해주지. 왜들 그러냐?
알키온이 다이노사우로이드와의 기억을 거의 잃었대요.
메이야? 기억을 잃어?
정확하진 않지만 다른 동료들이 있었던 것 같아.
다른 동료라면 설마 아까 강우람이 갖고 있던 티톤을 말하는 거야?
그치만 너흰 서로 배틀했잖아.
아, 그 배틀이라는 거 말이다. 내가 그 자료를 어디에 뒀더라. 여기 있구만.
가라
메카드!
아! 메카드!
아, 이러고 너희가 갑자기 사라져서 어찌나 놀랐던지. 어디 갔었던 게냐?
배틀필드에 갔었죠.
실제 티라노사우루스랑 트리케라톱스가 배틀을 벌이는 곳이에요.
실제?
실물 크기의 공룡이요.
<laughs> 정말 재미있었어요. 배틀에서 이기면 상대편 공룡을 가져올 수도 있고 말이죠.
몰라, 못 알아듣겠죠.
아유.
<laughs> 요 작은 것들이 실물 크기로 배틀을?
티토는 나랑 어떤 관계지?
진짜로 아무 기억도 안 나?
내가 기억하고 있는 건 오직 명령받은 임무뿐이야.
어떤 사고로 기억을 잃었을 가능성이 크군.
뭔가 수수께끼 투성이네.
알키온이랑 타이니소어는 다른 세계에서 온 것 같아.
뭔진 모르겠지만 너의 채집가인 내가 타이니소어를 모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됐네 그럼. 타이니소어를 몽땅 모아서 공룡 대왕이 돼주지. <laughs>
꿈 깨. 다 모으면 다이노사우로이드한테 돌려줘야 된다고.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돌려주냐?
뭐 그건 그렇지만.
그러므로 타이니소어는 나의 것이다. 괜찮지, 알키온?
일단은 난 기억을 되찾기 위해 노력할 거야. 그때까지는 그렇게 하도록 해.
좋았어! 약속한 거다. <laughs> 형아 보고 싶었죠?
그 타이니소어는 어쩔 셈이냐?
당연히 우리 집에 데려가야죠.
집에 데려가? 걔네가 공룡이라는 게 들통나면 난리 날 것 같은데.
그냥 우리만 아는 비밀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걱정을 마시라. 비밀로 할 테니까.
저 정말 가져갈 테냐? 그냥 여기 두고 가지. 연구도 해보고 싶고.
싫어요.
그럼 가끔이라도 여기 데려오는 건 어떠냐? 비밀은 꼭 지키마. 에?
알았어요. 그럼 저희 앞으로도 여기서 놀아도 되죠?
아, 물론이지. 실컷, 아주 그냥 실컷 놀아도 된단다.
오케이, 그러죠 뭐. 공박사님 부탁이신데, 그치?
아무렴 그래야지. 아유, 고맙구나, 고마워.
아우, 어? 아, 약 6,500만 년 전 공룡들은 거대한 소행성의 충돌 때문에 멸종된 것으로 추정됨. 우주에서 날아온 소행성 때문에 멸종됐다고?
공부하는 거야?
원래는 숙제도 겨우 해가지만. 근데 말이야, 얘는 어째서 살아있는 거야?
글쎄, 내 기억이 돌아오면 알 수 있지 않을까?
뭐야? 그럼 됐어. 야야, 트리케라, 티라노, <laughs> 배틀해봐. 뭐냐, 이제 안 싸워? 니들 배틀했을 땐 무지무지 멋있었다고. 너 배틀하고 싶다.
채집가는 배틀만 하는 존재가 아니야.
하지만 그게 제일 멋있었는걸. 어, 벌써 10시네? 자야겠다. 알키온, 잘 자.
그래, 너도.
엄마, 어디 다치셨어요? 아들 가요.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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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아, 쥐요?
늦잠 좀 자나 했더니 일요일 아침부터 왜 그래요?
쥐를 봤다고요. 그것도 두 마리나.
아,
쥐라고요?
쥐가 있어요?
설마! 아, 얘들아! 아, 타이니소어가 사라졌어!
뭐라고?
오빠! 오빠 지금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어?
미안해. 아니, 무슨 얘기를 해?
거짓말 방금도 얘기했으면서 뭔데, 뭔데, 뭔데?
혼잣말이야, 혼잣말!
진짜?
당연히 진짜지. 아, 그러니까 남의 방에 함부로 들어오지 마시고요. 얼른 나가. 오빠 옷 갈아입을 거야.
확실히 뭔가 수상하단 말이야. 어제 판치랑 늦게 들어온 것도 그렇고.
이거 못 살아.
계속 이동 중이야. 아, 안 돼! 밖으로 달아나고 있어!
아, 큰일이네. 서두르지 않는다.
어디 갔지?
진짜 봤어요?
네.
자, 우리 예쁜 앙투아 아침 먹... 아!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알키온! 어느 방향이야?
바로 앞이야.
뭐?
이쪽으로 오고 있어.
저건 위험해! 잘했어, 판치! <laughs> 돌아오니까 좋냐? 아무튼 다행이다. 어?
뭐예요? 찾았어요?
어머, 잘못 봤네. 누가 이런 데다 양말을.
여보.
앙투아, 조목조목 설명을 해봐.
난리 났네. 그러니까 이제 멋대로 도망치지 마. 알았지?
오빠, 그게 뭐야?
뭐야, 놀랐잖아. 아이, 도마뱀이야, 도마뱀!
도마뱀?
그래, 도마뱀! 라고 둘러댔죠. 그런데 도마뱀이라고 쳐도 기를 만한 통이 없어서요.
그래서 나한테 빌리러 왔다?
뭐 그런 셈이죠.
유미랑 경준이는 어쩐 일이고?
알키온 같은 캡처카나 타이니소어가 또 있나 찾아보려고요. 혹시 모르잖아요.
그럼 우리도 채집가가 될 수 있을 테니까요.
감시 카메라로는 되지도 않을 텐데.
그건 그래요. 타이니소어가 워낙 작으니까. 또 직접 찾아 나서야 되나?
박사님, 이거 빌려도 돼요?
아, 그래 그래.
고맙습니다.
너희들 공룡 찾으러 갈 거지? 그동안 내가 알키온이랑 꼬맹이들 좀 살펴봐도 될까?
얘는 괜찮은데 알키온도 필요하세요?
알키온을 조사해서 다이노사우로이드를 더 알고 싶다.
나는 상관없어.
알키온이 괜찮다면 저도 상관없어요.
<laughs> 그런 건가? <laughs>
<laughs> 자, 그럼 공룡 탐험대 출동!
우람아, 진짜 괜찮을까? 그때처럼 또 들키면 어떡해.
안 들키면 되지. 그것보다 타이니소어나 찾자고. 아직도 여기 있는 게 확실하댔어. 그치, 티톤?
그럴 가능성이 높아.
아이, 붙지 좀 마.
이 구조는 역시 너는 단순한 미니카가 아니다. 지구에선 볼 수 없는 치밀함이야. 어허, 아직 움직이면 안 돼요.
저길 봐, 박사! 감시 카메라에!
에? 녀석들이 또 왔어?
이런 곳에 계곡이 다 있네.
여기 진짜 넓다.
얘들아, 저기 좀 봐.
찾았어?
아니, 개구리 알이 보여서.
야, 안경준, 우리가 개구리 탐험대냐?
<laughs> 근데 이렇게 넓은데 어떻게 찾지?
어?
왜 그래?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왜 그래? 뭐가 있어?
앉아.
왜 그러는데? 저거. 진짜 있었다.
저건 용각류인 브라키오사우루스야.
브라키오사우루스? 좋았어. 그럼 조심히 가보자고.
응?
살금살금. 좋았어. 조준 완료. 숨어.
채집광선 발사!
안 돼! 내 거야!
나이스 찬스! 공룡 채집! <laughs> 야!
강우람!
브라키오사우루스 공룡 채집 완료!
<laughs> 브라키오는 이제 내 거야. 똑똑히 잘 봤겠지?
맞아, 맞아.
쟤는 자꾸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새로운 녀석도 손에 넣었겠다. 배틀해야지. 나용찬, 티라노사우루스로 덤벼!
좋아! 원하는 바다! 안 데려왔다. 좀만 기다려!
뭐야, 지금 도망가는 거냐?
도망가는 거 아니거든! 박사님!
옛다.
고맙습니다.
아, 기다려라. 나도 배틀필드에 같이 데려가. 안 되겠어. 운동 부족이라 근육에 무리가.
야, 엄청 기다렸잖아.
미안, 미안. 유미야, 트리케라 좀 맡아줄래? 자, 티라노, 잘 부탁한다.
야, 빨리 시작 안 해?
그럼 각오해.
가라, 메카드!
나와 함께 가는 거야. 알키온, 티라노, 타이니소어 고!
해치워버리자! 티톤! 브라키오! <laughs> 타이니소어 컴!
와, 엄청 크다. 크기가 25m나 되니까.
25m?
응. <laughs> 우람아, 이번엔 우리가 이길 것 같아.
당연하지. 이겨서 티라노를 되찾아오는 거야.
크기가 다냐 무슨...
그래도 무시할 순 없어.
아이, 그게 뭐! 쟨 티라노사우루스라고! 좋아, 받아라! 맹렬한 박치기! Super power heavy!
그딴 거 땅이야 울려라! 그라운드 쇼크!
엄청난 힘이야!
<laughs> 겁나지?
이번 배틀은 쉽게 이기겠어.
뭐가 어째?
용찬아, 침착하게!
불같이 울부짖어라! 하울링 파이어! 좋았어! 가라, 티라노사우루스!
위험해, 우람아.
걱정 말고 보고 있어. 매섭게 내리쳐라! 불스윙 테일! <laughs> 어때, 봤지?
멋지다, 강우람.
용찬아, 내가 이대로 질 줄 알아?
용찬아, 기다려! 상대의 다음 행동을 지켜본 후에!
아니, 바로 끝장을 내주겠어!
나용찬!
마지막 기술이다! 불꽃 꼬리로 날려버려! 스파크 테일!
당할 것 같아? 마지막 기술이다! 장렬하는 충격파! Loud Cry!
진 거야?
못 믿겠어.
<laughs> 한 방 먹었지?
잘했어, 우람아.
티라는 다시 가져간다. <laughs> 이걸로 난 타이니소어가 두 마리나 됐다. 그럼 오늘은 이 정도로 해두지. <laughs> 가자.
그래?
트리케라가 슬퍼하는 것 같아.
친구가 없어져 버렸으니.
어째서 그때 내 조언을 듣지 않았지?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미안해. 이제부터 나 타이니소어들을 더 소중히 여길게. 배틀도 더 신중하게 해서 다음부터 절대로 안 질 거야!